지역의 이슈를 심층 분석해보는 시간 헬로 이슈토크입니다. 오늘 함께해 주실 두 분 나오셨습니다. 조재욱 경남대 정치외교학과 교수 나오셨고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문일환 변호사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지역의 이슈를 짚어보는 이슈 짚어보기로 시작합니다. 지난 사삼 국회의원 보궐선거에서 당선된 여영국 정의당 국회의원이 오는 칠월 당대표 선거 출마를 고심 중이어서 주목받고 있는데요. 자, 먼저 여 의원은 상당히 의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지난 십사 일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뭐 당에서 부른다면 마다하지 않을 생각이다라면서 포부를 밝혔는데요. 또 지난 구 일 매일 노동뉴스와 인터뷰에서도 어, 선출직 의원으로서 당을 키우기 위해서 어, 맡은 바 임무를 다하겠다, 노력을 기울이겠다, 뭐 국민 앞에 당의 비전을 제시하고 전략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밝히겠다라는 또 포부를 또 밝히기도 했습니다.
예. 예.
어, 네, 문제는 이제 하지만 그 현 이정미 대표를 비롯해서 사실상 이제 그 당대표에 대해서 그 관심을 갖고 있으신 분들이 여럿이 있기 때문에 뭐 심상정 전 의원이라든지 또 양경규 전 공공운수 노조연맹위원장 등 어떻게 보면 네임밸류가 막강한 인물들이 현재 많거든요.
음. 네. 어. 예.
그래서 근데 이제 이런 상황에서 이제 여영국 의원의 어떤 가장 큰 무기는 뭐 참신함 아니, 아닐까 싶습니다.
음.
그, 그 전, 그, 그분들은 이미 다 많이 또 알려주신 분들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이 의원은 정치인으로서 진보정당 유일의 뭐 선출직 광역 도의원이었잖아요.
네.
뭐 또 여-, 이에 연속 재선도 하셨기 때문에, 어, 바닥 정서에 대한 감각이 풍부한 분입니다.
음.
그래서 아마 이제 그런 심상정, 이정미 의원 같, 의원 같은 분들은 비례대표로 이제, 어, 정계를 입문했는데 이분은 밑바닥부터 올라오신 분이기 때문에 아마 이런 그 차별화된 부분 때문에 좀 더 이슈를 많이 갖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예, 말씀처럼 정말 워낙 쟁쟁한 분들이 이 자리 노리고 있긴 합니다. 그렇지만 뭐 말씀처럼 여 의원이 참신함, 아니면 잠재적 역량성이 좀 충분하다 이런 의견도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이제 현 이정미 대표나 뭐 전 그 심상정 대표가 출마를 한다면 저의 개인적인 생각인데 쉽지는 않다 이렇게 좀 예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아무래도 이 두 의원보다 상대적으로 인지도가, 대중적 인지도가 많이 떨어지는 것은 사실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두 분의 그 도의원을 지낸 그런 경험은 그 유리한 국면으로 작용할 수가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국회 경험이 너무나도 좀 작다라는 거.
음,
지난 보궐선거를 통해 가지고 국회에 입문했기 때문에 이제 뭐 저기 한 일 개월 정도 조금 지난 이제 국회 생활을 이제 갖고 있거든요.
예, 네,
그런 측면을 볼 때 아직 국회 경력을 좀 감안하면 국회 차원에서 보면 좀 풋풋한 새내기다.
음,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런 경력이라든지 뭐 대중적 인지도 면에서 좀 그 거론되는 인물들보다 차이가 좀 많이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이번에 선출되는 당대표는 이제 내년 사월 총선을 이끌어야, 이끌어가야 될 그 막중한 그러한 그 자리거든요.
예.
그런데 그 여영국 의원 같은 경우 지난 보궐선거에서 우리가 뭐 티비에서 본 것처럼 거의 구십구 점 팔 퍼센트의 역전이 됐을 정도로 초박빙의 승부였지 않습니까?
음. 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이제 또 이제 선거 준비를 해야 되는데 바로 그러니까 내년에 이제 승리를 장담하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음.
그래서 본인의 그 선거 준비도 하기가 바쁜데 당 전체를 이끌고 그 막중한 자리를 그 간다는 게 저는 좀 쉽지 않다고 봅니다.
음.
그래서 종합적으로 고려해 볼 때 당 대표 좀 가능성 좀 낮지 않느냐, 좀 넘기 쉽지 않은 벽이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쨌든 뭐 여의원의 당대표 가능성에 대한 의견이 좀 분분한 만큼 더 열심히 하지 않겠습니까? 앞으로 행보를 좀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자, 본 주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경남도 교육청이 도의회에 제출한 경남 학생인권 조례안이 교육위원회에서 결국 부결됐습니다. 그동안 극심한 찬반 논란을 겪었던 경남 학생인권 조례안의 본회의 상정이 어렵게 되면서 찬반 단체들의 공방은 더 격화될 걸로 전망되는데요. 오늘 헬로 이슈토크에서 부결의 배경과 앞으로의 방향성 등을 짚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아홉 명 중에 여섯 명의 반대표를 던졌다고 전해지는데 이번 부결 소식 어떻게 보셨습니까?
일단 이제 여당인 민주당이 당론으로 채택하기보다는 그 도 의원들의 개인의 자율성에 맡기겠다 이렇게 먼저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때부터 좀 분위기가 좀 심상치 않았다, 뭐 안 좋은 분위기로 흘러가지 않느냐 이러한 게 조심스럽게 예측은 되었거든요.
예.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임위에서 이렇게 부결될 것이라고는 아무도 예상을 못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본회의에 가서 어떻게 될지, 뭐 될지 안 될지 이렇게 이제 좀 조심스럽게 판단을 하고는 있었는데 상임위조차 뭐 통과가 안 된다 이런 거는 아무도 예상을 못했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제 상임위 구성을 보면 아까 아홉 명이라 했는데 여당인 민주당이 다섯 명, 그 다음에 야당인 한국당이 세 명, 무소속이 한 명입니다.
네.
총 아홉 명이기 때문에 그 민주당 소속의 의원들이 다 찬성표를 찍으면 상임위 통과는 뭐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두 명이 이탈해가지고 찬성이 어, 셋, 반대가 여섯 이렇게 나왔거든요.
네. 예.
그래서 이제 부결로 되었는데 아무래도 진보 진영하고 뭐 도교육청이 지금 많은 그 당혹감을 이렇게 감추지 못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네. 예, 말씀처럼 생각보다 좀 표차가 커서 당혹스러움이 더 컸는데 네. 문 변호사님께서는 부결 좀 예상을 하셨습니까?
어, 사실 교수님께서 다 말씀을 하셨는데 뭐 이미 그, 그 종족 아니 죄송합니다. 그 구성원 자체가 이미 여당 의원이 다섯 명에 야당 한국당이 세 명에 무소속 한 명 과반 되려면 다섯 명만 되면 되는 거거든요, 사실은.
네.
그래서 이걸 물론 이제 또 처음에 이 조례안이 그 발의됐을 때 한국당 의원들도 사실은 여기 또 이름을 올렸었거든요. 공동 발의자로 이름을 올렸, 올렸습니다.
음.
물론 나중에는 이제 또 철회를 하긴 했습니다만 어찌됐든 뭐 한국당 의원들마저 처음에는 이제 동의를 했던 상황이고 뭐 여당인 민주당 당연히 찬성을 할 거기 때문에 충분히 뭐 정족수에는 뭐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상치 못하게 여당 민주당 측에서 두 명이 이제 반대표를 던져버린 상황이 됐거든요.
예. 예.
이게 장규석 의원과 원성일 의원이 반대표를 던졌습니다.
음.
뭐 그분들의 뭐 인터뷰를 보니까 뭐 절차적인 문제점, 뭐 그리고 여러 가지 뭐 말씀을 하시긴 하던데 뭐 근본적인 부분에 어떤 부분에 있어서 어떤 문제점을 말씀하시는지 조금 자세히 모르겠는데 어찌되었든 간에 이런 상황이 되나서 뭐 아까 그 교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당연히 통과될 줄 알았는데 이게 부결이 돼버리니까 그러니까 시민사회 진보진영 그 분들은 이제 민주당이 당연히 이제 같은 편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두 개의 반대표가 나와버리니까 어, 상, 어, 그런 반대표 형성한 거에 대해서 상당히 거센 반발을 하고 있는 상황인 것 맞습니다.
음. 예, 방금 좀 언급을 해주셨던 반대표를 던진 민주당 장규석 의원, 이런 말을 좀 했습니다. 조례안이 도민과 학부모, 학생, 교직원의 합의가 원만히 이루어졌는지 좀 의문스럽다, 이런 말을 했는데 좀 주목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사실 뭐 그동안의 과정이 껄끄러웠던 건 도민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인데 이 과정이 좀 제대로 됐더라면 좀 결과가 달라졌을까요?
저는 좀 다르게 생각해요. 이 반대표를 던진 분이 이제 원론적인 본인의 해명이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법안을 다루다 보면 사안에 따라 가지고 합의쟁점이 있고 대립쟁점이 있습니다. 그 합의쟁점은 어떤 거냐면 그러니까 말 그대로 합의가 가능하다는 거죠.
예.
우리가 그 복지 문제를 많이 다루고 있는데 무상복지, 무상급식을 예를 든다면 무상급식을 뭐 실시하는 데 있어 가지고 전면적 무상급식이냐 부분적 무상급식이냐 이렇게 논의, 논의를 하지, 무상급식을 하자 하지 말자 이렇게 극명한 대립을 가지고 논, 논의를 하는 건 아니거든요.
네. 음.
이런 게 이제 합의쟁점이래요.
예.
그러니까 교집합 형성이 가능한 건데, 이 반대로 이제 대립쟁점 뭐냐면 국가보안법 폐기 이런 게 이제 대표적인 대립쟁점입니다. 근데 이번에 사안을 보면 이제 대립쟁점에 가까워요.
음.
그러니까 그 이번 학생 기본인권 조례안에 대해 가지고 그 실제적으로 합의가 이루어질 그러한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예.
교육청이 그 몇 발 물러선 것도 사실이거든요. 그러니까 대화를 계속 하려고도 했고 공청회를 열었고, 그러나 공청회가 열리기 전에 벌써 어, 이 공청회 자체가 무산이 될 정도로 극명하게 반대를 어, 그 시도를 했고, 그래서 어 실제 뭐 이런 점을 비춰볼 때 합의 자체가 이루어지기 쉽지 않은 그런 사안이었다.
음. 네.
특히 이제 교회를 비롯해 가지고 보수사회 쪽에서는 처음부터 이제 폐기만 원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좀 합의를 하기 위해서 진일보하는 그러한 움직임을 가진 거는 전혀 아닙니다.
음.
어, 절충은 아예 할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합의가 부족해서라든지 대화가 부족해서 이번 그 안이 반대가 이루어졌다. 뭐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번 부결 결정에 대해서 극명하게 반대를 했던 단체들 어떤 입장을 좀 내고 있습니까?
일단 이제 찬반 양측 모두 극명한 대립을 보이고 있는데 찬성 측은 도의회 의장이 직권 상정을 해야 된다.
예.
그 의장을 지금 계속 압박을 하고 있어요.
음.
정치적 압박을 하고 있고, 이에 이제 반대측은 당연히 그 부결에 대해 가지고 환영의 그 논평을 지금 계속 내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우리가 이제 한 가지 주목해야 될 점이 뭐냐면 반대측에서 지금 기자회견을 가지고 있는데 그 이번 부결을 통해서 더 이상 갈등과 논쟁이 없으면 좋겠다 이런 이제 평을 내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오늘도 제가 지금 방송에 쭉 오다 보니까 시청이나 도청 앞에 그 반대측이 더 많이 나와가지고 현수막을 들고 이 부결에 대해서 우리 주민들의 적극적으로 지지한 거기 때문에 더 이상 논쟁을 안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지금 현수막을 들고 있어요.
어. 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그 아마도 이제 직권 상정을 미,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좀 이제 선수 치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점을 이제 종합적으로 볼 때 이제 반대측은 이제 한 발 물러서기보다는 더욱더 강력하게 이번 부결건을 가지고 어 이제 직권 상정을 막는 것부터 시작해 가지고 아예 더 이상 이제 학생 인권 조례에 관한 그 논의가 그 우리 사회에 거론되지 않기를 이렇게 바라는 것 같고, 그러기 위해서 더욱더 더 강력하게 아마 목소리를 낼 것 같습니다.
네. 음. 예, 그렇군요. 반대로 이번 결과에 대해서 박종훈 교육감이 유감을, 유감을 표하는가 하면 뭐 서울시 교육청 학생인권위, 민주노총 경남본부는 정면으로 쓴소리를 했죠.
네. 네, 그렇습니다. 어, 그에 대해서 지금 서울시 교육감 학생인권 자문위원인, 자문기관인 서울시 교육청 학생인권위원회는 성명을 내고요. 어, 경남도의 교육위가 학생인권 조례안 부결한 것은 부끄럽고 무책임한 결정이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이어서 뭐 교육위가 학생인권과 학내 민주주의를 위해 과연 진지한 숙고를 한 것인가 반문하지 않을 수 없다 하면서 본회의에서 직권상정을 해야 된다라는 강한 의사를 피력을 했고요.
예.
또 전교조 같은 경우에도 성명을 내고 학생인권 조례안은 이미 헌법과 유엔, 아동 권리에 관한 협약 등에 근거해 시민으로서 학생 권리를 재확인한 것에 불과하다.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정도 사실 늦은 거다.
예.
그래서 꼭 직권 상정을 해서 통과시켜야 된다라고 강한 의사를 표명을 했습니다.
예, 뭐 정말 얘기를 나눌수록 이 경남 학생인권 조례는 찬면, 찬반이 극명하게 나뉜다는 걸 더 실감하게 되는데, 그런데 일각에선 뭐 이런 말도 있어요. 이미 많은 제도나 방어막이 있기 때문에 굳이 조례 없어도 된다. 이런 시각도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그 과거에 비해서는 뭐 그 이분들이 주장하는 말이 마-, 맞을 정도로 많이 개선이 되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 그러니까 저는 이제 부분적으로는 맞는 말인데 아직까지 종합적으로 볼 때 학생 인권 측면에서 상당히 그 개선해야 될 부분이 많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학생 인권 그 조례를 제정한 곳이 네 곳인데 서울, 광주, 경기, 전북 교육청입니다. 그런데 이 교육청에서 지금 부작용이 나타난다 이런 말은 전혀 뭐 들리지도 않고 있고, 또 나머지 교육청도 지금 조례 제정을 위해서 동분서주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그 대다수 서구 사회에서는 이미 그 학생 인권에 관한 그, 그 제도적 장치가 시행이 되고 있거든요.
음. 네. 예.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제 학생 인권 조례라는 것은 그 시대적 대세이고 거스를 수 없는 그런 흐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은 특히, 특히 이제 그 학생 인권 그 조례 제정은 과거 우리의 그 권위주의 정부 시절 안 좋았던 교육 방식을 청산하는데도 큰 의미가 있다고 보고, 좀 더 나아가서는 일제 그 잔재 교육을 청산하는데도 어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학생들의 그 자유와 기본권이 실종된 가운데서 교육이 이루어지는 게 과연 무슨 의미가 있느냐, 어떤 의미가 있느냐, 이렇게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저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볼 때 뭐 그래도 학생 인권 그 조례가 좀 필요하지 않느냐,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음. 예, 일단 이번 부결은 됐지만 통과의 길이 완전히 막힌 건 아니거든요. 아까 좀 언급을 해주셨지만 도의회 의장의 직권상정이 남아있고 찬성 측은 좀 압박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가능하겠습니까?
네. 네. 우선 이제 박종훈 교육감님께서 입장문을 내고, 어, 뭐 우선 유감을 표한다라고 밝혔고요. 뭐 경남교육청은 꼭 이번 조례안이 통과될 수 있도록 뭐 임시 기간 동안 본회의 직권상정해가지고 통과될 수 있기를 기대하며 또 노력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근데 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현재 이제 이게 직권상정 여부가 문제가 되긴 하는데요. 지방자치법 제육십구 조에 따르면 위원회에서 폐기된, 부결된 의안도 위원회 결정이 본회의에 보고된 날로부터 뭐 폐회나 휴회 중인 기간을 제외한 칠 일 이내에 의장이나 재적의원 의원 삼분의 일 이상이 요구하면은 그 의안을 본회의에 부치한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김지수 의장은 이번 인터뷰에서 상임위원회 의사결정은 원칙적으로 존중돼야 한다라고 또 밝히면서도 직권상정, 의장 직권상정 여부는 이십사 일 열릴 본회의 전까지 여러 의견 수렴해가지고 심사숙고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김 의장은 또 직권상정이 된다고 하더라도 당론으로 가부를 결정할 의사는 없고 의원들 각자 판단에 따라서 맡길 것이라고 강조를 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어, 상임위에서 부결된 거기 때문에 그걸 본회의에 올리는 거는 뭐 국회의원, 국회도 마찬가지였습니까? 그러면 여러 가지 또 이제 갈등이라든지 여러 가지 또 이제 이슈가 많이 될 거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부담이 안 될래 안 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아마 김지수 의장 같은 경우도 여러 가지 조심스럽게 아마 그 부분에 대해서 검토 중인 것 같습니다.
예. 음, 교수님께서는 조례 제정 가능성 희박하긴 하지만 좀 어떻게 보십니까?
쉽지 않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앞서 우리 변호사님도 얘기한 것처럼 제일 이제 빠른 방안은 뭐냐면 도의회 의장이 직권상정을 하는 거예요.
음. 예.
그런데 도의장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의회 의장으로서 상임위를 존중해 줄 필요성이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직권상정이라는 것은 상당히 좀 예외적인 경우, 그 다음에 그 비상상황에서만 이루어지는 게 직권상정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도의회 역사상 딱 한 번 있었다고 해요.
어.
그만큼 이제 직권상정이라는 자체가 그 직권상정이라는 말 자체를 꺼내기가 좀 쉽지 않은 게 그거거든요.
예.
그래서 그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고, 그 다음에 만일에 도의, 도의회 의장이 이렇게 한다면 그만큼 또 그 김지수 의장도 정치적 그 손실도 매우 크다고 볼 수 있어요. 그렇, 그렇기 때문에 이게 쉽게 뭐 어떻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기는 좀 어렵고, 그 다음에 이제 할 수 있는 방안이 뭐냐면 재적 의원 삼분의 일 이상이 본회의에 그 요청해가지고 본회의에 상정을 시키는 방안이 있어요.
음. 음. 네.
그러니까 그 도의회 의원이 지금 오십팔 명이기 때문에 삼분의 일 수준이면 스무 명이 있으면 요청만 하면 이제 본회의 상정이 가능하거든요.
예.
자, 이게 이제 제일 지금 떠오르는 현실적인 방안인데, 대안적인 방안인데, 그러나 이게 왜 쉽지 않냐면 지금 이제 그 민주당 소속의 의원들이 학생 인권 조례 제정에 대해서 본인의 의사를 공개적으로 좀 밝히는 것을 꺼려하고 있어요.
어.
왜 그러냐면 상당수 지금 많이 압박을 받고 있답니다.
아.
전화를 통해서 압박도 많이 받고 있고, 그 다음에 반대하는 단체들이 너무 강성도 많고, 그 다음에 자칫 잘못하면 이 사안으로 인해 가지고 본인의 정치 그 지지자들이 이탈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사안은 또 내년 총선과 그 맞물려 있는 매우 중요한 사안이거든요.
네. 어. 어. 음.
그러니까 이게 자칫 잘못해가지고 내년 총선에서 좀 망칠 수도 있으니까 오히려 좀 신중을 기해가지고 본인 입장을 잘 표명을 하, 하고 있지도 않고 있고, 그래서 본회의 상정이 가는 것도 지금 쉽지 않은데, 만일에 이제 그 본회의 상정을 가더라도 그 본회의 통과는 여전히 안개 속에 뭐 갇힐 가능성이 높고 좀 불투명하다, 뭐 이렇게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예, 조례안 자체가 아니라 많은 이해관계가 좀 얽혀있기 때문에 김지수 의원이나 뭐 민주당 의원 입장에서도 좀 제대로 된 입장을 좀 내지 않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렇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당론으로 결정한 게 아니라 도의원 개인의 자율성에 맡기겠다 한 거거든요.
예. 아.
예.
그러면 앞으로는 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야 좋을까요?
말씀하셨듯이 어, 뭐 상임위에서 부결은 됐지만 뭐 어쨌든 절차상으로는 직권상정이든 삼분의 일 이상 동의든 간에 두 가지가 이루어져야 이제 본회의에 올라가서 거기서 이제 통과될 건지 말 건지를 결정하는 문제인데, 이거는 그 가, 가기까지의 절차가 이제 쉽지 않다는 거죠. 가고 나서는 뭐 그로 인해서 어떠한 뭐 분열 양상이라든지 뭐 또 어떻게 뭐 그런 부분도 발생할 수 있긴 하겠지만, 어찌됐든 이게 한번 부결되긴 했지만 다시 한번 본회의에 올려, 올라가서 다시 한번 판단을 받아보는 것도 뭐 왜냐하면 한번 부결되어버리면 그 후에 다시 또 발의하는 건 사실상 어렵기 때문에 뭐 그것도 어떠 근데 이거는 그게 현실적으로 쉽게 되느냐의 문제긴 한데요.
음. 음. 예.
뭐 그거는 이제 각, 각 의원들이라든지 의장님께서 결정하실 문제겠죠. 예.
음. 그러면 가장 이 인권 조례 제정을 원하는 경남도 교육청 입장에서는 뭐 다른 방안은 없는 겁니까?
교육청 입장에서는 뭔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제일 앞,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현실적인 방안은 그 재적 의원 삼분의 일 이상이 요청해가지고 본회의에 상정되는 게 가장 현실적인 방안인데, 제가 뭐 듣기로는 이것 또한 지금 쉽지가 않다, 뭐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고, 실제적으로 이 조례안을 그 도의원에서, 도의원들이 조례안을 발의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 음.
교육청에서 하다 보니까 오히려 지금 의원들은 한 발 좀 물러서 가지고 조금 그 관망하는 그런 태도를 보이고 있는 게 더 뭐 맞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조례안이 학생들과 가장 관련이 깊은데 어른들의 손에서 좀 결정이 되는 게 아쉽다 생각이거든요. 학생들은 좀 반대를 하고 있는 입장인 거죠.
그렇죠. 당연히 학생들은 본인의 그 자유와 기본권을 충분히 찾고 싶겠죠. 그러니까 학생들한테 이야기를 들어보면 가장 뭐가 불만이냐, 소지품 검사하는 게 굉장히 불만이래요. 특히 이제 여학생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학생들이 교내 내에서는 본인의 이름을 이제 달고 활동하는 것은 뭐 당연한 일인데, 그러니까 학교 문을 벗어났을 때 이 본인의 이름이 이렇게 부착되어 있는 거를 굉장히 좀 꺼려하고 싫어합니다.
음. 네. 예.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뭐 상식적 수준에서 봐도, 그러니까 내 이름을 버젓이 가슴에 달고 활동하는 게 좀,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좀 민감한 반응을 보이고 있으니까 뭐 어떻게 됐든 간에 변호사님 이야기한 것처럼 상임위에서 부결됐다고 해서 이 건이 모든 한 번으로 종결짓기보다는 본회의 한번 상정돼 가지고 또 다시 한 번 더 그 결정이 안 났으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학생인권 조례안이 결국 부결됐지만 폐기를 장담할 수도 안심할 수도 없는 상황인데요. 앞으로의 후폭풍을 객관적인 시선으로 지켜봐 주길 바랍니다. 오늘 헬로 이슈토크 여기서 마칩니다. 고맙습니다.